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신랑 신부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저는 오늘 신랑 신부의 결혼식의 사회를 맡게 된 저는 개그맨 박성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신랑과의 작은 인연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저보다도 지금 훨씬 마음을 졸이고 계신 우리 아버님 두 분, 예, 지금 이제 손을 꼭 잡고 계신데요. 제가 먼저 신랑 신부의 결혼 개식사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포문을 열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조동민 군과 신부 김사비나 양의 성스럽고 아름다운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신랑 신부가 만나는 양가 아버님과 어머님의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사랑으로 훈육을 해주신 우리 양가 아버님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손을 잡고 입장할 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아버님 입장.